누가 나에게 섭섭하게 하더라도 그동안 그가 나에게 베풀어 주었던 고마움을 생각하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다. 밥을 먹다 돌이 씹혀도 아무래도 돌보다는 밥이 많아 하며 껄껄 웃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다. 밥이 타거나 질어져서 아내가 미안해할 때 누룽지도 먹고 죽도 먹는데 뭐 하고 말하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다. 남이 잘 사는 것을 배아파하지 않고 사촌이 땅을 사도 축하할 줄 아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다. 비가 오면 만물이 자라서 좋고 날이 개면 쾌청해서 좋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다. 남의 약점을 보고 나는 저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을 깨닫는 사람, 남의 장점을 보고 그것을 본받으려고 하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다. 하루 세 끼 먹을 수 있는 양식이 있다는 것을 감사하게 생각하고 비가 새도 바람을 막을 집에서 살고 있다는 것을 감사하게 느끼는 사람은 생활이 궁핍하다 하더라도 행복한 사람이다. 훌륭한 사람은 실패를 통해 지혜에 도달하기 때문에 훌륭한 것이다.